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래전에 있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최근에는 아파트도 참 많이 지어지고 가격도 많이 올랐는데 다들 좀 괜찮으신지 모르겠네요. 저랑은 전혀 상관없지만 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신혼생활을 아파트에서 시작하는 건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게다가 요즘에는 이웃집에 사는 사람들 얼굴도 아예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삼십 년 전에 결혼을 해서 그런지 그때만 하더라도 이웃들과 가깝게 지내고 왕래가 잦았거든요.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얼마나 이웃과 가깝게 지냈는지 말이죠. 당시에 저도 신혼집을 다세대 주택으로 구해서 살았기 때문에 이웃들이랑 사이가 좋았고 잠시 마을 한 바퀴만 걸어도 이웃집에 사는 사람들과 인사하고 살 수 있었던 분위기였습니다. 그 다세대 주택에 여러 사람들이 같이 살았지만 유독 저희 부부와 친했던 집이 하나 있는데 우리 집 바로 위층에 살았던 비슷한 나이대의 부부였습니다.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 것이 윗집임에도 불구하고 계단으로 올라가려면 한참을 돌아가야 해서 참 불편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에야 아파트 안에 계단도 많고 엘리베이터가 많아서 불편함이 좀 덜하겠지만 그때 당시의 집들은 왜 다들 그렇게 불편하게 지어놨는지 참 이해가 안 가네요. 저희 집 위에 살아서 친하게 지냈던 부부가 영일이네 부부인데 저 역시도 영일이네 바깥 양반과 참 가깝게 지낼 정도로 사이가 좋았고요. 가끔 동네 슈퍼 평상에 앉아서 맥주와 소주를 나눠 마시곤 했는데 그럴 때면 동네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꼭 한 명씩은 합석해서 같이 마시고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너무 늦으면 아내가 나와서 저를 찾아서 등짝을 때리곤 했죠. 아내 역시 영일이네 안 사람과 언니 동생하며 친하게 지내는 사이였으니까 뭐 이 정도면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딱 맞겠다 싶겠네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 당시 동네 분위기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밖에서 애들 뛰어다니고 놀다가 저녁 시간 되면 엄마가 불러서 저녁 먹는 그런 분위기요. 지금도 그런 동네가 분명히 있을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요즘에는 전체적으로 그런 분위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친하게 지냈던 저희 집과 영일이네 부부는 여름을 맞이해서 당시 계곡에 한번 놀러가기로 했는데 저희가 당시에 고른 곳은 설악산이었습니다. 등산도 하고 내려오면서 계곡에 자리를 잡고 노는 것이었죠. 설악산까지 가는 길이 워낙에 멀어서 버스 대신에 영일이네 자동차를 타고 가기로 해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부부 동반 여름 휴가를 떠나게 됐습니다. 가는 길이 어찌나 복잡하고 멀던지 내비게이션도 없던 시절이라서 중간중간에 휴게소에서 지도를 펼쳐놓고 어디로 갈지 결정하고 그랬습니다. 휴게소도 별로 없어서 제가 옆에서 계속 지도를 보면서 말해줘야 했었는데 생각해보니 요즘 세상이 참 좋아진 것 같기도 하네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가는 데에만 여섯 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어느덧 저희들은 설악산에 도착해서 사진도 찍고 신나게 등산을 했습니다.
하지만 늦게 등산을 시작해서 그런지 정상까지 가지는 못했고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계곡에 자리를 잡아서 쉬었죠. 설악산에 놀러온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이미 설악산에서 돗자리 깔고 술 마시는 사람들이 보이더라고요. 우리도 당장 싸온 음식을 꺼내서 막걸리와 함께 먹는데 산속에서 이렇게 마시고 노니까 신선 노름이랑 다름없는 기분이었습니다. 날씨는 더웠지만 나무 그늘 아래에서 앉아 있으니까 선선하게 날씨가 딱 좋더라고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앉아서 서너 시간쯤 떠들고 놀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었고 근처에 있는 온천으로 숙박업소를 정해서 가는 길에 술도 사고 부부끼리 한 방씩 쓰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씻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영일이네 부부가 우리 방으로 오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날에 도저히 빨리 잘 수는 없다면서 화끈하게 한잔하고 자자고 말하길래 그렇게 다시 술판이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둘러앉아서 술을 마시니까 대학생들 엠티에 놀러온 것 같다면서 서로 옛날 얘기를 하면서 연신술을 들이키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방에서 편하게 술을 마시니까 금방 취기가 올라왔고 그렇게 저는 어느 순간 필름이 끊어져서 그대로 자버렸습니다. 술에 취해 한참을 자고 있는데 제 옆에 아내가 누워서 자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데 왔는데 곧바로 자기가 아쉬워서 그런지 아내에게 입을 맞추며 아내의 몸을 후끈 달아오르게 하기 위해서 몸을 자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따라 아내가 향기도 좋고 술에 취해서 그런지 저도 좀 불끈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술에 취해서 별다른 재미를 보지 못하고 바로 자버렸거든요. 그렇게 몇 시간 자고 있다가 갑자기 눈이 번뜩 뜨였습니다. 그랬더니 제 옆에서 자고 있던 아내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아내를 찾으러 다짜고짜 방을 나섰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일인지 영일이네 부부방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길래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방에서 술판이 벌어졌던 것처럼 술과 음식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영일이네 안 사람이 바깥 창방과 제 아내한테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겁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 아내와 영일이네 바깥 양반이 따로 술을 더 마시고 있었던 것이고 저는 먼저 자버린 것이었죠. 그렇다면 아까 전에 제 옆에서 자던 여자가 혹시 영일이 안 사람인가 싶어서 저는 순간 당황해서 식은땀을 줄줄 흘렸습니다. 영일이네 안 사람은 지금까지도 안 자고 둘이서 술 마시고 있으면 이게 바람난 게 아니고서야 가능하냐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그때 시간이 새벽 세 시쯤이었는데 확실히 늦게까지 술을 마신 것 같긴 하더라고요. 다행히 늦게까지 술만 마신 것이지 별일이 있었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이쯤에서 얼른 들어가서 자자고 말하고 각자의 부부는 각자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 계속 영일이네 아내의 몸을 자극했던 것이 기억에 남아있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날이 돼서 모두가 다 서먹서먹하게 남은 일정을 소화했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는 다들 피곤했는지 아니면 서먹해서 그런지 다들 조용하더라고요.
저는 영일이네 바깥 창방과 열심히 지도를 보면서 다시 집을 찾아갔고 우여곡절 끝에 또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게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자려고 하니 위층 영일이네 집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저희는 깜짝 놀라서 가보니까 뭘 집어던지면서 시끄럽게 싸우는 소리가 나고 아무리 생각해도 싸우는 소리는 영일이네 부부가 서로를 의심하고 서로를 닥달하다가 싸우는 것 같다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싸움에 개입하고 싶지 않았지만 제 와이프가 계속 가서 말리자고 하길래 저희는 가게 되었고요. 영일이네 바깥 양반이 저한테 자기 아내랑 같은 방에 있을 때 무슨 일 없었냐고 하길래 저는 술이 너무 취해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고 했습니다. 영일이네 안 사람도 끝까지 아무 일도 없었다면서 술을 그렇게 먹고 잠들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겠냐는 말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바깥 양반이 계속 자기 아내한테 잔소리를 듣다 보니까 화가 나서 나름대로 반격을 한 것 같은데 결국에는 자기 와이프를 덮는 행동이 된 것 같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고 저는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허겁지겁 출근하느라 전후 사정을 알 수 없었지만 퇴근 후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들어보니 영일이네 남편이 저랑 자기 와이프가 바람핀 줄 알고 자기 와이프를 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그건 오해라고 말하지 않았냐고 술에 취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잤는데 도대체 왜 그러냐고 했죠. 그래도 영일이네 남편에겐 그게 통하지 않았다면서 자기 와이프도 계속 말이 바뀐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순간적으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혹시나 그 사실이라도 알게 되면 난리가 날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그 다음 날이 되어서 저는 영일이네 안 사람을 찾아가서 사과를 하려고 했는데 남편은 화나서 친구들이랑 낚시하러 갔다며 내일이나 들어오겠다며 찾지 말라고 말하고 집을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맥주를 사와서 영일이네 안 사람과 술을 마시면서 사과도 하고 위로를 해주려고 했습니다. 괜히 저 때문에 오해를 받게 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죠. 그러자 조용히 있던 영일이네 안 사람은 갑자기 저에게 정말 기억이 안 나냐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사실 모든 게 다 기억이 난다면서 기분 나쁘지 않은 기억이라고 말하길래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깥 창반이 그렇게 때릴 때 차라리 저를 팔았으면 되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저를 지켜주려고 일부러 끝까지 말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의리 있는 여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끝까지 남편한테는 그날 있었던 얘기를 안 할 테니까 그때 하던 걸 마저 하자고 말을 하면서 갑자기 제 입술에 들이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이러면 안 된다고 했지만 그러면 남편에게 모든 걸 다 말하겠다고 저를 협박하기 시작했고 저는 괜히 싸움을 만들기 싫기도 하고 평소 친하게 지내던 부부의 안사람과 한다는 야릇한 짜릿함 때문에 그렇게 저희는 뜨겁게 서로를 탐하기 시작했습니다. 곧이어 저희의 강렬했던 몸짓이 끝났고 영일이네 안사람은 정말 좋았다면서 종종 남편이 없을 때마다 이렇게 와서 놀다가 가라고 하더라고요.
자기 남편은 너무 기력이 없어서 싫다면서요. 저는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서 한참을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생각했죠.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러서 그 일이 일어난 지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저는 영일이네의 안 사람과 이미 여러 번 사랑을 나눈 상태였고 이렇게 살다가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사를 갔습니다. 무언가 마음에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아가는 기분이었거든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가지고 사는 기분이라고나 할까요. 지금 영일이네 부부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지 가끔 궁금하기도 하지만 아무튼 그때 그 일은 그렇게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하는 일이 됐습니다. 절대 제 와이프에게 들키고 싶지 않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